G G G G
지만 뽑나?
F.
상품 드릴게요.
네. 한쪽 라인 다 뽑았다.
상품 하나 드릴게요.
네.
귀엽다. 상이 보여주세요.
찍어. 응?
어, 너무 귀여운데?
응.
이번엔 정은 언니 먼저?
뭉태기로 뽑을까?
그래도 되고. 난 이거.
응. 섞을까? 말까? 나 몇 개 뽑았지?
두구두구두구두구.
나 지자비가 맞는 것 같다.
G. G가 제일 많으니까.
오, A. 아, 아, A 싫은.
O, A. E.
제발 D.
E. O, O, B.
F.
F.
네, 이상부터 드릴게요.
네.
이상 여기서 두 개
F.
F.
선택해 주시면 되고요.
개 귀여워.
응.
이상 두 개야?
응.
중도 여기서 두 개 선택해 주세요.
이것도 두 개인가?
네, 두 개야.
아까 저거랑 토끼 할까? 노란 거 토끼 할까?
어, 노랑 토끼 귀엽다.
이렇게.
그리고 에이비상 드리고 그래서 이상 네 개 뽑아주시면 돼요.
너무 귀엽. 짱이다. 그리고 음, 이상은 짜잔!
감사합니다.
이랑.
<laughs> 어, 질기다.
어, 그니까 잘 안 뜯어지더라니까, 아까?
그래도 이번엔 종이가 없네. 어? 뜯어미 안 나온 거.
오.
시크릿.
시크릿. 와.
뜯는 사람, 정리하는 사람, 찍는 사람.
과연?
어, 시크릿 두 마리.
시크릿이 두 개.
어, 나 왜 이렇게 손 떨리지?
떨려서.
따뜸이.
어, 귀여운 거 나왔다.
아, 토끼.
반갑 토끼.
오, 내 팔 개기네? 오, 징그러.
이 정도 괜찮습니까?
그런 것 같아요. 어, 나도 나왔다.
오, 두더지.
도다지. 나 아직 물범 안 나왔는데?
물범이 뭐예요?
얘예요.
아, 오케이.
누워있는 애고. 오, 사탕이.
귀엽다.
이것도 저기 안 나온 거 아니야?
어, 안 나왔어.
음, 안 나온 거. 오, 허스키씨.
허스키. 허스키씨.
수키수키.
하나만 나오면 다 나오는 거 아니야?
어, 두 마리다. 이거 뚜덩이 주면 되겠네.
음.
하나, 둘.
<laughs>
뚜덩이 감사하도록 하세요.
얘만, 어, 뭐가 안 나오는데? 얘구나.
중복.
드디어 나왔다, 물범이.
물범이 그걸 다 나온 거 아니야?
다 나왔다.
어, 나 다 나왔다. 마지막 하나는 뭘까? 이게 나와야 되잖아. 그래야 뚜덩이가 가져갈 수 있는데.
어, 뚜덩이가 가져갈 수 있죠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먼저 볼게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먼저?
음, 음.
에. 뭔가요?
물범이.
물범이. 이렇게 해서 다 나왔네요.
유후. 물범이 두 마리, 시크릿 두 마리, 그리고 사탕이 두 마리,
두 마리.
얘 두 마리.
여기 음료수 제 토끼 두 마리.
그리고 토끼 두 마리, 그리고 나머지는 한 마리씩.
잘 나왔네요. 와, 박수 짝짝짝.
귀여워. <laughs> 귀엽다. 다 입혀왔어요. 짱 귀엽죠? 완전 귀여워. 이 아이는 따로 구했습니다. 너무 갖고 싶어서. <laughs> 이번엔 F상. 짱 귀엽다. 이번엔 E상.